사랑하는 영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친구들과 함께 사랑하는 우리 교회 찬양을 신나게 불러보겠습니다. 준비됐나요?
사랑하는 우리 교회, 우리 교회 유치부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우리 교회 사랑해. 교회는 예수님의 몸 사랑하며 섬겨요. 예수님은 교회의 머리 사랑하며 섬겨요. 사랑하는 우리 교회, 우리 교회 유치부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우리 교회 사랑해. 사랑하는 우리 교회, 우리 교회 유치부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우리 교회 사랑해. 교회는 예수님의 몸 사랑하며 섬겨요. 예수님은 교회의 머리 사랑하며 섬겨요. 사랑하는 우리 교회, 우리 교회 유치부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우리 교회 사랑해.
오늘 말씀은 시편 147편 1절 말씀이에요. 우리 친구들 멋지고 씩씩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그럼 시작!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선함이요 찬송하는 일이 아름답고 마땅하도다. 시편 147편 1절 말씀. 아멘. 오늘의 말씀 제목은 다윗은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그럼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말씀 속으로 뿅뿅!
다 함께 해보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성경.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성경. 잘했어요. 오늘은 지혜로운 사람들의 이야기 첫 번째 이야기예요. 베들레헴에 살고 있는 이새의 막내 아들 다윗이에요. 다윗은 얼굴빛이 붉고 마음에 기쁨이 가득했어요. 또 다윗은 수금을 잘 연주했어요. 다윗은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다윗은 들에서 양들을 돌보는 목자예요. 양들아, 여기 좀 봐. 싱싱한 풀들이 가득해. 맛있게 먹고 튼튼하게 자라렴. 다윗은 양들을 잘 돌보아 주었어요. 우와, 하나님께서 만드신 세상은 정말 아름다워. 파란 하늘도 두둥실 떠있는 구름도 들판도 나무도 모두 모두 하나님께서 만드셨어. 하나님, 아름다운 세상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윗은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다윗이 양들을 돌보고 있을 때 커다란 사자가 나타났어요. 다윗은 무서웠지만 용기를 냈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다윗은 가지고 있던 물매를 힘차게 슝 쾅 사자에게 던졌어요. 그러자 다윗이 던진 물매를 맞은 사자가 쓰러졌어요. 하나님, 저와 양들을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윗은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다윗이 사울 왕에게 말했어요. 내 주 왕이시여, 내 손에 있는 왕의 옷자락을 보소서. 나는 왕을 죽이지 아니하고 겉옷자락만 베었습니다. 나는 왕에게 잘못한 일이 없습니다. 사울 왕은 다윗의 말을 듣고 소리를 높여 울었어요. 다윗아, 나는 너를 죽이려고 했는데 너는 나를 살렸구나. 사울 왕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보다 다윗을 더 좋아하는 것이 싫었어요. 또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을 알고 죽이려고 했어요.
그러나 다윗은 사울 왕을 미워하지 않았어요. 다윗은 불안하고 두려운 마음을 시로 썼어요. 오 하나님, 내 마음은 변함이 없습니다. 내가 주를 노래하고 찬양할 것입니다. 하나님이여, 하늘 위에 높임을 받으소서. 주의 영광이 온 땅에 두루 나타납니다. 시간이 흘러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어요. 다윗은 하나님을 사랑했어요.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기까지 어려운 일들이 많았지만 다윗은 언제 어디서나 힘들고 외로울 때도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다윗이 사람들에게 말했어요. 여러분, 블레셋에게 빼앗겼던 하나님의 궤를 찾아옵시다. 네, 좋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궤가 있는 오베데돔의 집으로 가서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의 궤를 다윗성으로 가지고 왔어요. 사람들은 하나님의 궤가 다시 돌아오는 것을 보고 나팔을 불며 큰 소리로 즐거워했어요. 다윗도 너무 기뻐서 마음을 다하여 춤을 추었어요. 다윗은 기쁜 마음을 멋진 시로 노래했어요. 오 너희 문들아, 머리를 들어라. 오 너희 영원한 문들아, 활짝 열려라. 영광의 왕께서 들어가시려 한다. 다윗은 남편이 있었던 밧세바를 빼앗아 아내로 맞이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기뻐하지 않으셨어요. 다윗의 잘못된 행동을 하나님께서는 나단 선지자를 통하여 알려주셨어요. 나단 선지자의 말을 들은 다윗은 눈물을 흘리며 하나님께 자신의 잘못을 말하고 용서를 구했어요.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다윗은 아픈 마음을 시로 썼어요. 오 하나님, 내 속에 깨끗한 마음을 만들어주시고 내 안에 올바른 마음을 새롭게 해 주소서.
사랑하는 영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다윗은 하나님을 사랑했어요. 다윗은 힘들고 어려운 일도 많았지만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다윗은 일평생 동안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감사하며 멋진 시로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마음에 꼭 맞는 다윗을 기뻐하셨어요. 우리도 다윗처럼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을 찬양하는 어린이들이 되기로 해요. 두 손을 가슴에 모으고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세요. 그 사랑이 내 안에 있어요. 나는 다윗처럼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을 찬양하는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에요. 아멘. 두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좋은 날씨를 주시고 우리의 건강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코로나19가 빨리 끝나서 모두가 건강하고 행복하게 해주세요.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을 찬양한 다윗처럼 우리도 매일매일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2분기 암송 말씀 신명기 6장 4절 5절 말씀 찬양을 불러볼까요? 준비됐나요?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신명기 6장 4절 5절 말씀. 아멘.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신명기 6장 4절 5절 말씀. 아멘.
알려드립니다. 2분기 암송 말씀 신명기 6장 4절 5절 말씀을 암송해 주세요. 6월 28일 주일에 다 함께 암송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 6월 14일 주일에 함께 모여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은 주일 오전 10시에 오세요. 유치부 친구들은 주일 오전 11시 30분까지 교회로 오시면 됩니다. 우리 친구들 한 주일 동안도 건강하게 엄마 아빠 말씀 잘 듣고 다음 주에 교회에서 꼭 만나요. 우리 친구들 사랑해요. 사랑해요. 안녕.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